최근 케이비에스의 인기 예능 프로그램 불후의 명곡의 갑작스러운 방송 취소 소식은 방송계뿐만 아니라 진해성의 팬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프로그램이 오랜 기간 동안 시청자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아온 만큼 이 취소 소식은 예상을 완전히 벗어난 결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진해성은 이 프로그램에서 특유의 밝고 재치 있는 진행으로 큰 사랑을 받아왔고, 그를 통해 프로그램의 인기도 함께 상승했습니다. 하지만 갑작스러운 취소 통보는 팬들에게 큰 실망을 안겼으며 케이비에스 측의 대응과 제작진의 소통 부족이 논란의 중심으로 떠오르게 되었습니다. 불후의 명곡은 대한민국의 대표 음악 예능 프로그램으로 매회 실력파 가수들이 레전드급 곡들을 자신만의 스타일로 재해석하여 무대에서 선보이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오랜 시간 동안 많은 시청자들로부터 사랑을 받았으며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재발견하고 재해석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특히 진해성가 엠씨로 합류한 이후 그의 명확한 발음과 자연스러운 진행, 그리고 유머 감각은 프로그램의 매력을 더했고, 그로 인해 불후의 명곡은 더욱 많은 인기를 얻게 되었습니다. 진해성은 출연자들과의 소통을 잘 이끌어내며 음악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공감대를 형성했습니다. 시청자들은 그가 출연자들의 이야기를 잘 경청하고 프로그램을 한층 더 유쾌하고 감동적으로 이끌어가는 진행 방식에 호응을 보냈습니다. 또한 그의 따뜻한 진행 스타일 덕분에 불후의 명곡은 시청률이 꾸준히 상승했고, 진해성은 이 프로그램의 상징적인 인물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최근 방송된 불후의 명곡의 갑작스러운 방송 취소 소식은 충격적으로 다가왔습니다. 케이비에스 측에서는 공식적인 이유로 이천이십사 동계 올림픽 중계를 언급하며 올림픽 중계로 인해 방송 일정이 변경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러나 팬들과 출연진에게 충분한 사전 고지가 없었던 점이 문제로 떠올랐습니다. 팬들은 단순히 방송이 취소된다는 사실뿐만 아니라 진해성을 포함한 출연진에게 미리 알리지 않은 점에 대해 불만을 표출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진해성의 팬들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실망과 분노를 표현했습니다. 왜 이렇게 중요한 소식을 미리 알려주지 않았나? 라는 불만 섞인 반응과 함께 팬들은 진해성가 더 이상 방송에서 모습을 보이지 않는다는 점에 대해 실망감을 나타냈습니다. 일부 팬들은 진해성은 그 프로그램에서 정말 빛났는데 갑작스럽게 취소된다는 소식에 매우 실망했다며 아쉬움을 드러냈습니다. 팬들이 더욱 분노한 이유는 그가 사전에 충분한 정보를 받지 못한 채 상황을 맞이했다는 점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방송 취소 소식이 전해진 직후 진해성은 매우 당황스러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의 매니저 역시 방송 일정 변경에 대해 사전 통보를 받지 못한 점에서 깊은 실망을 나타냈습니다.
통상적으로 방송 일정이 변경될 경우 제작진은 출연진에게 이를 신속하게 전달하는 것이 관례입니다. 출연진은 미리 그 상황에 맞춰 준비할 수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번 사건에서는 진해성에게 아무런 사전 통보 없이 방송 취소 소식이 전해졌고, 이는 제작진의 소통 부족을 드러내는 사례로 지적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진해성은 케이비에스 사장과의 직접적인 만남을 요청했습니다. 그는 왜 방송이 취소되었는지 명확히 알고 싶었고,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공식적인 대화를 시도했습니다. 그러나 케이비에스 제작진은 진해성의 이러한 요청을 거절했고, 그 결과 그는 전화로만 방송 취소 이유를 전달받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대응 방식은 진해성에게 큰 실망을 안겼고, 팬들은 이에 대해 더욱 격앙된 반응을 보였습니다. 진해성은 이후 동계 올림픽 중계로 인해 방송이 취소된 점은 이해한다고 밝혔으나, 문제는 단순히 방송이 취소된 사실 그 자체보다는 제작진과의 원활하지 않은 소통 방식에 있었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출연진과의 사전 소통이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은 것이 문제의 핵심이라는 점을 지적하며 그는 차분하게 상황을 받아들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 팬들의 불만이 크게 터져 나왔습니다. 이번 방송 취소의 주요 이유로 케이비에스 측은 이천이십사 동계 올림픽 경기 중계를 들었습니다. 동계 올림픽은 전 세계적인 스포츠 행사로 각국 방송사들이 중요한 경기를 실시간으로 중계하기 위해 기존 방송을 일시적으로 중단하거나 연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케이비에스뿐만 아니라 에스비에스, 엠비씨 등 타 방송사들도 동계 올림픽 중계를 위해 동시간대에 방영되는 프로그램을 연기하거나 취소한 사례가 여러 차례 있었습니다. 케이비에스의 입장에서 동계 올림픽 중계는 중요했지만 팬들은 이러한 이유에도 불구하고 진해성에게 충분한 사전 고지가 없었던 점에서 불만을 나타냈습니다. 동계 올림픽 중계는 미리 계획된 일정이었기 때문에 출연진에게도 그 사실이 적시에 전달될 수 있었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와 같은 조치가 없었고, 이는 제작진의 소통 부재로 인식되었습니다. 이번 사건에서 가장 중요한 논점 중 하나는 케이비에스 제작진, 특히 조준 피디의 역할입니다. 방송 프로그램의 취소나 연기와 같은 중요한 결정은 출연진에게 빠르게 전달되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출연진은 상황에 맞게 대응하고 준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이번 사건에서는 진해성가 방송 취소 소식을 사전에 전달받지 못했고 당황스러운 상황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조준 피디는 이와 관련해 진해성에게 직접 방송 취소 사실을 알리지 못한 이유로 객관적인 상황 때문이라며 해명했습니다. 하지만 팬들과 출연진은 이에 대해 깊은 실망을 표했습니다. 제작진의 역할은 단순히 프로그램의 제작을 책임지는 것뿐만 아니라 출연진과의 원활한 소통을 통해 프로그램의 질을 높이는 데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 사건에서는 제작진의 소통 부재가 문제의 핵심으로 드러났습니다. 이는 케이비에스 제작진이 향후 출연진과의 소통 방식을 재검토해야 한다는 필요성을 시사합니다. 진해성의 팬들은 이번 사건을 통해 케이비에스의 대응 방식에 대해 큰 실망을 표출했습니다. 그들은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자신의 불만을 표현하며 진해성가 충분히 존중받지 못했다는 의견을 강하게 드러냈습니다. 진해성은 열심히 프로그램을 위해 노력했는데 이런 대우를 받는다는 것이 말이 되느냐는 비판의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팬들은 진해성의 프로그램 출연에 대한 기대가 컸던 만큼 이번 사건이 더 큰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많은 팬들은 케이비에스 제작진이 출연진을 존중하지 않은 채 방송 취소를 일방적으로 통보한 점에 대해 크게 실망하며 앞으로 이러한 일이 반복되지 않기를 바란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번 방송 취소 사건은 케이비에스와 진해성 간의 신뢰관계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팬들의 불만이 고조되었고 진해성은 차분하게 사건을 해결하려 했지만 제작진과의 소통 부재가 문제를 복잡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에 따라 케이비에스는 향후 출연진과의 소통 방식을 재검토하고 방송 일정 변경과 같은 중요한 사안에 대해서는 신속하고 정확하게 정보를 전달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해야 할 필요성이 대두되었습니다. 케이비에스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출연진과의 소통 채널을 강화하고 출연진이 방송 일정의 변동사항을 사전에 알 수 있도록 시스템을 개선해야 할 것입니다. 특히 동계 올림픽과 같은 대규모 스포츠 행사에 따른 방송 변경 사항은 미리 출연진에게 정확히 전달되어야 하며 이를 통해 팬들의 불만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진해성은 이번 방송 취소 사건 이후에도 긍정적인 활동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그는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며 이번 사건을 원만하게 해결하고자 노력했습니다. 특히 그는 팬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이번 사건으로 인해 더 나은 방송 활동을 보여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진해성의 팬들은 그의 성숙한 대응과 책임감에 더욱 깊은 신뢰를 보냈으며 그의 향후 활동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번 불후의 명곡 방송 취소 사건은 단순한 방송 연기를 넘어서 출연진과 제작진 간의 소통 문제를 드러냈습니다. 팬들과의 신뢰 회복을 위해 케이비에스의 역할이 더욱 중요해졌으며 제작진의 소통 방식을 재검토할 필요가 있습니다.
진해성은 이번 사건을 통해 성숙한 태도를 보여주었고 팬들은 여전히 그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향후 KBS가 출연진과의 소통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고 팬들과의 신뢰를 회복할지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진해성의 향후 활동은 많은 기대를 받고 있으며 그는 앞으로도 다양한 방송 활동을 통해 팬들과의 관계를 지속적으로 이어나갈 것입니다. KBS는 이번 사건을 계기로 더욱 신중한 대응을 보여야 하며 출연진과 팬들의 기대에 부응하는 개선된 소통 시스템을 구축해야 할 것입니다.